아, 씨발. 못 봤다. 10시까지 뻘밭이 아니라 공구리 쳤다, 공구리. 10시까지 기다렸다가 잠들었다. 아, 씨발. 존나 힘들어. 다리 빠개질 것 같아. 어, 살려줘. 씨발, 공구리 묻힐 뻔했어. 그래. 지금 아직 차 안 빠졌어. 아, 뒤질 것 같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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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기 사람 있어요. 여기 사람 있어요. 나는 벌레, 애벌레, 개똥벌레, 바퀴벌레. 아, 씨발, 존나 힘들다. 아, 씨발. 아, 씨발. 아, 존나 힘들어. 아.
묘비 세울 뻔했네.
묘비 세웠어, 이미. 아, 여기가 내 묘비야, 개 같은 거.
추노해.
아. 야, 씨발. 살려줘. 추노하고 싶어. 아이씨. 아, 살려줘. 살려주세요. 씨발, 살려주세요. 씨발. 살려줘. 뒤질 것 같아.
추노해.
추노하고 싶어. 추노하고 싶어, 씨발.
야, 하이바도 안 벗겨져, 이씨발. 으아.
액체 방수라도 했나?
아니, 액체로 보여, 이게, 씨발.
꼴이 왜 이럼?
공구리야, 공구리. 아, 공구리야. 세멘이야, 세멘. 아, 씨발, 이거 봐. 아, 씨발, 살려주세요, 유튜버님. 살려주세요. 아니, 뒤질 뻔했어, 방금.
콘크리트에 묻힐 뻔했대요.
콘크리트에 묻힐 뻔했습니다, 지금. 아, 뒤질 뻔했습니다. 골골골, 씨발, 내 다리, 발목, 허리는 안 아픈데 다리하고 발목이 존나 아픔. 팔목이랑, 팔목, 무릎, 발목, 팔목, 무릎, 발목 존나 아픔. 씨발. 아, 씨발, 씨발. 살려주세요.
실시간 콘크리트에서 빠져나온 사람 방송.
실시간 콘크리트에서 빠져나온 사람입니다. 살려주십시오. 아, 이 씨발, 이거 보여? 보여? Can you see that? C8, C8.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뒤질 것 같아요. 아, 죽음이다, 죽음. 레전드다. 야, 씨발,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밭이 났다고? 아니야, 개똥밭이 나을 것 같아.
나 못 봤는데.
아니야. 못 봤다고? 당연히 못 봤지. 내가 일하느라 방송을 못 했어.
다시 보여주셈.
뭘 보여줘, 씨발. 내가 묻히는 거 보여달라고 뒤질래, 너? 니 일로 와봐. 내 삽자루로 니 대가리 날려버릴게. 개소리요! 뒤질라고. 하. 니 일로 와. 삽자루로 대가리 날려버리게. 뭔 다시 보여줘. 지랄하지마. 뒤질 것 같은데 뭘 다시 보여줘.
다시 들어가면 이제 저승임.
우와. <laughs> 야, 저 문 열고 싶지가 않다.
일당이 얼마예요?
일당이 얼마냐고요? 16개요, 씨바. 돈 존나 적어요. 살려주세요. 16개입니다.
5. 노가다 방송.
카미님, hi hi. 반가워요, 반가워요. 카미님, 오랜만입니다. 어제 고우님 무슨 방송했어요? 아, 궁금한데 피곤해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것 같아. 또 기억 못할 것 같아. 너무 힘들어서. 뒤져버릴 것 같아요.
노가다 중에 곰방이랑 콘크리트가 제일 힘들다더니 그 말이 맞네. 곰방은 내가 1시간밖에 못 하거든요. 공구리는 그래도 3시간은 하네. 지금 3시간 넘었나? 기억도 안 나.
하민님 안녕하세요.
몇 시부터 했는지 기억도 안 나. 몇 시야 지금? 지금 12시.
16장이민 안 할 듯.
먹고 살아야 돼서 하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일거리가 없어.
연성이가 고은님보다 사람 많네.
연성이가 고은님보다 사람 많다고? 너무 행복하다. 아니야, 고은님 방송 내가 들어가면 15명 돼.
역시 노가다 방송이 짱이네.
지랄하지 마. 노가다 방송 다시 나네.
야간 물류가 요즘 얼마지?
야간 물류 12개인가 13개요. 3만원 더 받자고 이 지랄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어제 일 2개 뺑이 치고 오늘도 첫 번째 일 뺑이 쳐허 매니저한테 배째나 집에. 차라리 경비를 하시죠.
매니저한테 나 집에 갈게 하고 2시간을 튀었다고? <laughs> 경비하라고? 경비도 10개 아니야? 경비? 10개인가 11개로 하는데. 경비가 낫긴 하지. 근데 경비 일이 많지가 않아. 할아버지들이 다 하고 있어갖고. 야, 팔 아파서 못 들겠다. 하야, 아, 팔 아파. 씨발, 팔목이 너무 아파. 손목, 아니, 팔목이 아니라 손목이 너무 아파. 손목이랑 무릎이랑 발목. 손목이 지금 끊어질 것 같아. 야, 5분 언제 지났냐? 야, 5분 지났다. 야, 나 또 들어가서 뒤질라게 일해야 된다. 살려줘. 나 일단 방종하고 일하러 갑니다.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여기 물금역 근처입니다. 만약에 저 방송 안 키면 저 죽은 겁니다. 신고 좀 해주십시오. 만약에 죽으면. 아, 살고 싶.